안녕하세요. 서초 메가스터디 학원에서 공부하고 성균관대 의예과에 진학하게 된 유진호입니다. 저 같은 경우에는 일 년 동안 대학교 생활을 병행하면서 수험 공부를 해야 했는데요. 그런 만큼 충분한 공부 시간을 확보하는 것이 중요하였고, 서초 메가스터디 학원은 그런 점에서 저에게 철저한 관리 체계와 효율적인 학습 시간을 줄 수 있다는 점에서 매력적으로 느껴졌습니다. 대입 준비를 하면서 가장 큰 도움이 된 것은 서초 메가스터디 학원에서 해주는 체계적인 학습 관리와 맞춤형 지원이었습니다. 제가 특정 과목을 공부할 때 시간을 어느 정도로 분배해야 하는지 등을 선생님들이랑 상담하면서 현명하게 분배할 수 있었고, 주기적인 상담을 통해서 제 멘탈 케어에도 큰 도움이 되었던 것 같아요. 특히나 장학금을 받으면서 학원을 계속 다닐 수 있었기에 금전적인 부담 없이 재수 공부에 온 신경을 쏟을 수 있었던 것 같습니다. 제가 첫 번째로 생각하는 노하우는 자기가 공부할 때 마련할 수 있는 가장 편안한 환경을 만드는 것입니다. 그리고 두 번째로는 개념의 완전한 터득이 무엇보다도 중요하다고 생각하는데요. 제가 생각하는 개념은 수능이라는 시험을 풀 때 문제에서 막히지 않게 해주는 어떠한 원동력이라고 생각을 하는데요. 수학이라는 과목은 어떤 문제에 어떤 방법을 적용할 것인지에 대한 통찰력이 필요한데요. 저는 그러한 통찰력을 개념이라고 생각합니다. 개념이 완벽하면은 문제풀이도 완벽해지는 법이고, 또 문제풀이가 완벽하면은 실수가 줄어들 뿐더러 시험에서 더 좋은 성적을 거둘 수 있을 것이라고 생각합니다. 수능 공부란 것이 일 년 어쩌면은 그 이상의 시간을 쏟아서 자기 미래의 삶을 결정하는 것인데, 그만큼 부담이 되지 않는다고 하면은 오히려 거짓말이겠죠? 기껏 해봐야 백 년 인생 중에 오분의 일밖에 안 되잖아요. 저희가 지금 살아온 시간이. 그런 만큼 지금이 부담된다면은 미래를 바라보고 살자라고 얘기를 드리고 싶어요. 실패를 두려워하지 말고 지금 이 순간에 할 수 있는 모든 것을 해보시기를 바랍니다. 감사합니다. 이렇게 뜻깊은 자리에서 장학금을 받게 되어 영광입니다. 그동안 의대라는 목표를 향해 노력해왔는데 그 과정에서 선생님들의 가르침과 학원의 지원이 큰 도움이 되었습니다. 이 자리를 빌려 학원과 선생님들께 감사 인사를 드립니다.